맞았기 때문에 과연 초구 선택을
아, 초구 오른쪽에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 그리고 이 루자 김강민까지 홈으로 노수광의 이 타점 적시타. 오늘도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에스케이 와이번스입니다.
빠른 공을 맞았기 때문에 똑같이 빠른 공은 안 올 것이라는 계산이 뒤따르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.
네, 초구도 그리고 아, 예.
네. 체인지업을 노린다는 건 쉽지가 않은데.
첫 타석에서도 두 번째 타석에서도 노수광이 이겼다. 예, 노림수에서 한동민 여전히 풀카운트.
그렇습니다.
낮은 공 잘 걷어올렸습니다. 오른쪽에 안타입니다. 나주환 그리고 노수광까지 홈을 노릴 수 있습니다. 한동민이 이 루까지, 한동민의 이 타점 이 루타 사 대 영으로 달아나는 에스케이 와이번스입니다.
어? 이거는 한동민이 잘 때렸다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.
아, 지금
완전히 낮은 쪽의 공인데 이걸 또 라인선상 안쪽에 넣었다는 점이거든요.
정말 날카로운 타구였습니다.
예.
낮은 공을 아주 잘 받아쳤던 한동민 이 타점.